안녕하세요. 이제 막 결혼한 지 네 달이 좀 지나간 서른두 살 여자입니다. 하도 주변에서 시자만 들어가도 부들부들 떠는 사람들이 많아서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는 했었지만 이 정도 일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중학교 앞에서 작은 빵집을 운영하시던 저희 부모님은 매사에 근검절약이 몸에 밴 분들이에요. 하지만 음식 앞에서는 달랐습니다. 항상 좋은 음식과 맛있는 음식이 있으면 주변 사람들에게 권하고 나누기를 좋아하셨거든요. 예를 들어 저희 부모님은 아침에 갓 구운 빵의 일부를 늘 가게 앞에 내놓으셨어요. 학교 가는 학생들이나 어려우신 어른들이 부담 없이 가져가시라고요. 그런 부모님을 보면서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기쁨을 어려서부터 배울 수 있었어요. 인심 좋은 부모님 밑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자란 저는 여대를 졸업하고 어느 정도 유명한 모기업에 취직했어요. 부모님은 제가 제빵 기술을 배워 빵집을 이어서 하길 바라셨지만 물밀듯이 들어오는 대형 프랜차이즈 빵집을 제가 이길 자신이 없더라고요. 또한 크건 작건 사업이 얼마나 어려운지도 알았기 때문에 저는 회사 생활을 하고 싶었고요. 입사 후 이 년 정도 지나 회사 생활이 제법 손에 익었을 때쯤 같이 일하는 동료가 코딩을 배우러 다녀보지 않겠냐고 묻더라고요. 둘이서 다니면 할인을 해주는 곳이 있다고요. 마침 뉴스에서도 코딩에 대해서 계속 나오는 걸 봤던지라 좋다고 했죠. 그렇게 둘이 강남에 위치한 컴퓨터 학원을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남편을 만나게 되었죠. 남편은 저희를 가르치던 선생님이었어요. 당시 저희를 포함해 총 여덟 명의 직장인이 한 반에 있었고요. 보아하니 저처럼 다른 사람들도 퇴근 후에 저녁 먹을 틈도 없이 바로 학원으로 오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가끔 저희 부모님이 만드신 빵을 가져가곤 했었어요. 그런데 남편이 말하길 이런 제 마음씨에 반했다는 거예요. 육 개월의 수료기간이 끝나는 마지막 날, 남편은 저에게 정식으로 데이트 신청을 해왔어요. 사실 남편이 저에게 호감이 있다는 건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었고, 저도 남편에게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몇 번의 데이트 후 바로 연인 사이가 되었네요. 남편은 서울모 대학에서 컴퓨터 전공으로 석사까지 마친 뒤 취업을 준비 중이었어요. 학원은 용돈벌이로 다녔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솔직히 처음에는 저는 직장 생활이 삼 년 차에 접어드는 중이었던 반면에 남편은 아직도 취업준비생이라는 현실이 마음에 걸리긴 했네요. 불안한 제 마음을 알기라도 한 듯 남편은 사귄 지 두 달이 좀 지났을 무렵 대기업 연구소에 취직했어요. 그리고 저 역시 사원에서 대리로 승진을 했고요. 서른을 넘긴 상태에서 직장까지 안정적인 형태를 갖추니 남편이 슬슬 결혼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사실 저는 결혼에 대한 생각이 없었기에 처음에는 좀 당황스러웠는데 남편은 마치 탱크처럼 일사천리로 밀어붙이더라고요. 그렇게 사귄 지 반년이 채 안 되었을 때쯤 저는 남편의 부모님을 만나게 되었네요. 사대독자라는 남편에 대한 시어머니의 사랑은 실로 엄청났어요. 하지만 자기 자식 안 이쁜 부모가 어디 있나요? 그렇지만 시부모님 댁에 들어서자마자 이게 정상인가 싶을 정도로 극진하더라고요. 시어머니 댁에 도착했을 때는 저녁 먹기에 살짝 이른감이 있는 다섯 시였어요. 시어머니와 저, 그리고 남편이 실에 앉아서 어색한 대화를 시작죠. 시어머니는 크게 저에 대해서는 궁금하신 것 같지 않았어요. 저는 남편이 이미 어느 정도 이야기를 해서 그런 줄 알았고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시어머니는 그저 저와 남편이 평소에 어떻게 데이트를 하는지만 궁금해하셨어요. 도대체 어디서 뭘 먹고 다니냐가 질문이셨죠. 저는 다른 연인들처럼 기념일에는 조금 좋은 데도 가지만 주로 회사 근처 식당에서 식사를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게 사실이거든요. 그러자 시어머니가 굉장히 못마땅하신 듯 한숨을 쉬시곤 저에게 그렇게 먹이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라고 여쭤봤어요. 그러자 하시는 말씀이 남자가 자고로 밖에서 사회생활하려면 밥심이 제일이라면서 식당 밥은 영양가도 하나 없고 몸에 해만 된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 우리 아들이랑 결혼할 거라면서 그러면 앞으로는 식사는 너네 집에 가서 해먹이도록 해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아들은 너랑 연애하기 전에는 어쩔 수 없을 때 빼고는 삼시세끼 다 집에서 내 손으로 한 밥 먹고 살았다고 하시더라고요. 항상 좋은 식재료에 사랑을 담아서 따뜻한 새끼밥 먹여서 이렇게 멋지고 훌륭하게 키워놓은 거 안 보이냐면서요. 그런데 저를 만나면서 정체도 모를 음식을 먹고 그래서 요즘 남편 얼굴이 폭삭 삭았다나요. 저는 첫 만남부터 시어머니에게 꾸중 아닌 꾸중을 듣고 속이 너무 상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당장이라도 박차고 나왔어야 했는데 그때는 그러질 못했어요. 제가 정말 잘못한 것 같아서 몇 번이고 시어머니께 죄송하다고 고개를 숙였죠. 바보같이 그때는 시어머니가 절 정말 며느리감으로 생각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가 싶기도 했고요. 게다가 그런 시어머니를 말렸어야 하는 남편도 며느리인 제가 뭘 몰라서 그런 거니 엄마가 이해하라며 시어머니를 두둔하고 있었고요. 지금 이걸 쓰면서 그때를 다시 떠올리니 정말 열불이 나네요. 다행히 어느덧 저녁 먹을 시간이 되자 시어머니가 부엌으로 가셨어요. 남편이 가만 있어도 된다고 말은 했지만 그냥 앉아있자니 가시방석이 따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일어나 시어머니가 계신 부엌으로 향했어요. 시어머니는 너무 자연스럽게 저에게 이것저것을 시키셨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도 긴장을 많이 한 상태였기 때문에 그게 이상하다고 생각은 못하고 시키는 것부터 얼른 얼른 했어요. 소고기 뭇국을 끓이신다면서 저더러 물을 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몇 번 칼질을 하기도 전에 혀를 차시면서 칼을 채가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집안일을 이렇게 해서 우리 아들 뭘 어떻게 해먹이겠냐며 걱정이라고 한숨을 쉬시는 거예요. 숨막히는 시간이 얼마간 지나고 비로소 식사가 준비되었죠. 저는 시어머니의 진두지휘 아래 상을 차렸고 상이 다 차려지자 남편은 부르기도 전에 식탁에 와서 앉더라고요. 저희 아버지는 저랑 저희 어머니가 식사를 준비하고 있으면 늘 옆에서 거들어 주셨거든요. 그런데 남편은 가만히 앉아서 핸드폰만 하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상하다고 느끼기도 전에 시어머니가 지정해 주신 자리에 앉아야 했어요. 남편 맞은편에 앉았는데 보니까 남편 국하고 제 국하고 분명 같은 시간 방금 전까지 같이 만든 게 분명했는데 무슨 다른 음식인 것 마냥 생긴 게 다르더라고요. 남편 건 딱 봐도 소고기가 가득한 뭇국이었는데 제 건 묵건더기 몇 개만 둥둥 떠다니고 맑은 국물만 있었거든요. 게다가 제 앞에는 겨우 신김치하고 깍두기가 놓여 있었고요. 반면에 저와 저만치 떨어져 앉아있는 남편의 앞에는 계란말이에 불고기가 있더라고요. 가뜩이나 뭐라도 먹으면 체할 것 같았는데 밥상을 보니 정말 입맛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런데 남편이 뭘 눈치를 챘는지 불고기를 한 움큼 집어서 제 그릇에 올려놨어요. 한술 뜨려는 순간 어디선가 강한 시선이 느껴져서 고개를 돌렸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누가 봐도 엄청나게 못마땅한 표정을 짓고 계시긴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도 어이없는 이 상황 때문에 슬슬 기분이 나빠지던 찰나라 그냥 못 본 척하고 남편이 준 불고기를 맛있게 먹었어요. 보란 듯이 식탁을 가로질러 제 팔을 쭉쭉 뻗어가면서 남편 앞에 있는 반찬도 집어다 먹고요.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 남편하고 통화를 하면서 남편에게 오늘 기분이 별로였다고 솔직히 말했어요. 그러자 남편이 말하기를 남편이 사대독자다 보니 시어머니가 매사 예민하게 반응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말하자면 행여나 누가 우리 아들 해코지하진 않을까? 그런 걱정을 하셔서 그렇대요. 그러면서 자기가 사대독자라서 어쩔 수 없으니 시댁에서만큼은 그런 점을 저더러 이해해달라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그날 이후로 결혼식을 올리기 전까지 큰 문제는 없었어요. 물론 식사 때마다 음식 때문에 마음이 상하기는 했지만 일단 결혼하면 따로 살기로 했었기 때문에 참고 참았어요. 지금 저희가 사는 이 집은 시댁에서는 차로 이십 분 거리에 있었어요. 저희 부모님과 달리 시어머니는 혼자이셨고 남편은 그런 시어머니를 두고 멀리 못 가겠다고 하더라고요. 사대독자의 책임감이라면서 우리가 아이를 낳으면 시어머니가 봐주실 수도 있으니 이십 분 거리면 딱 적당하지 않겠냐 했고요. 그 말도 솔직히 일리가 있다 싶어서 지금 사는 집을 구하게 된 거예요. 친정엄마가 봐주셔도 되기는 하지만 빵집일이 너무 바쁘신 걸 알기 때문에 부탁드리기 곤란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집이 멀지 않다 보니까 하루가 멀다 하고 시어머니가 집에 오시더라고요. 정말 일주일에 다섯 번은 오시는 것 같았어요. 오시는 이유는 딱 한 가지, 남편 먹을 음식이었죠. 저희 친정어머니도 저랑 남편이 좋아하는 반찬을 해서 오시긴 하셨어요. 그렇지만 보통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였고요. 그런데 저희 시어머니는 정말로 삼시세끼를 다 해서 한가득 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속사정을 모르는 사람들은 저더러 그런 시어머니가 세상에 또 어딨냐며 너 정말 복받았다고 했지만 그게 정말 얼마나 빈정상하고 치사한지 몰라요. 왜냐면 반찬을 항상 일 인분만 가지고 오셨거든요. 둘이서 나눠 먹기에는 정말 애매한 양으로요. 국도 꼭 다르게 가져다 주세요. 남편 거하고 제 거를 통에 따로 담아서 오시는데요. 남편 거에는 꼭 표시를 해오세요. 한 번은 닭죽을 해오셨는데요. 제 거는 정말 푹 퍼진 밥알만 한 사발이더라고요. 반면에 남편 거는 고기 건더기가 한 숟가락 뜰 때마다 한 움큼씩 올라왔고요. 제가 제 거는 왜 고기가 없어요 라며 애교 섞인 목소리로 여쭤보니까 시어머니는 조금도 망설임 없이 저더러 살찐 것 같아서 일부러 밥 위주로만 넣었다고 하시는 거예요. 저 백육십오에 사십팔 킬로그램 나가거든요. 남편은 백칠십오에 팔십 킬로그램고요. 그것보다도 달곰탕이면 몰랐을까, 이건 닭을 잘게 썰어 만든 닭죽인데 그 와중에 고기 건더기를 일부러 골라냈다는 사실이 더 놀랍더라고요. 어떤 의미로 보면 진짜 그 집념이 대단하다고 느낄 정도였어요.
또 저번에는 김치전을 부쳐오셨는데요. 남편 김치전에는 김치랑 돼지고기가 무슨 피자 토핑 마냥 잔뜩 올라가 있는 반면 제 거는 정말 무슨 고추장떡 마냥 벌겋기만 하고 아무것도 없더라니깐요. 반죽에 김치 국물만 넣어서 새로 만들어 오신 건가 싶었어요. 처음에는 너무 서운해서 남편한테 몇 번 하소연도 했는데 나중에는 막말로 치사하고 더러워서 안 먹는다는 생각이 들대요. 그리고 사실 남편이 시어머니 음식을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거든요. 시어머니가 하는 음식 가짓수에 비해 음식 솜씨가 많이 없는 편이에요. 그나마 그중에서 몇 가지는 제대로 배우신 건지 제가 먹어본 바로는 맛이 없는 건 여전하지만 그래도 엄마 밥이라고 좋아하는 반찬이 몇 개 있기는 했어요. 그 몇 가지 음식을 제외하면 남편도 시어머니가 보고 계시는 상황이면 맛있게 먹는 척 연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안 계시면 좀 먹는 척만 하다가 바로 버리기 일쑤였고요. 그런데 엊그저께 정말 정말 서운하고 속상한 일이 생겼어요. 제가 잠을 잘못 잤는지 목에 담이 와서는 걷기조차 힘들더라고요. 약을 먹을래도 빈속에 먹을 수가 없잖아요. 냉장고는 텅텅 비었고요. 배달을 시켜 먹을까 했는데 배달비 내기도 좀 아깝기도 하고 그래서 시어머니가 저번에 가져오셔서 얼려놓은 전복죽을 데우고 있었어요. 저번에 남편이 입맛이 없다고 하니까 시어머니가 이번에도 딱 일 인분만 해다 주셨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한 숟갈 먹더니 이게 무슨 전복죽이냐고 먹기 싫다며 버리려고 하길래 제가 아깝다고 얼린 거였어요. 그런데 갑자기 삐비비빅 소리가 나더니 현관문이 열리더라고요. 저는 남편인 줄 알고 자기야 일찍 왔네라고 나갔는데 시어머니가 서 계신 거예요. 시어머니가 어떻게 비밀번호를 아신 건지 짜증이 나더라고요. 어쩐 일로 오셨냐 물으니 우리 아들 주려고 사골 고아왔다면서 부엌으로 성큼성큼 향하시더라고요. 비밀번호는 어떻게 아셨냐고 물었는데 제 말에는 대답도 없이 시어머니는 식탁을 보고는 너 남편 거 또 뺏어먹니? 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는 태어나서 음식 구경도 안 해봤냐며 계속 면박을 주시더라고요. 저도 속이 부글부글 끓고 있었지만 어떻게든 누르고 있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결정타를 날리시더라고요. 양손에 들고 있던 핸드백과 사골 담긴 들통을 내려놓으시면서 아침 저녁으로 남편한테 한 그릇씩 먹게 하래요. 그러더니 다시 제 식탁을 보고는 진짜 얼마나 없이 살았길래 남의 음식을 훔쳐먹어? 거지 새끼도 아니고 말이야. 라고 하시는 거예요. 제가 시어머니께 지금 뭐라고 하셨냐고 물으니 옛날에는 며느리가 아들 밥 훔쳐먹으면 집에서 뒤지게 맞고 쫓겨나도 할 말이 없었다고 자기 같은 시어머니 둔 걸 행운으로 알라고 하시더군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시어머니가 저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알겠더라고요. 자기 아들 끼니마다 밥 챙겨주게 붙여놓은 사람인데 자기 아들 안 볼 때 아들 음식 훔쳐먹는 기생충으로 생각한 거죠. 저는 너무 화가 나서 당장 사과하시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치사해서 이런 말은 안 하려고 했지만 하다못해 빵 하나라도 제가 사다 놓으면 말도 없이 그거 갖다 먹는 건 시어머니 아들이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돼지처럼 살이 쪘쩌라면서 소리를 쳤어요. 그러자 시어머니가 우리 아들더러 지금 돼지라고 했냐면서 개거품을 무시더군요. 그동안 그 막말을 듣고도 고분고분하게 내내하던 며느리가 갑자기 돌변하니 놀라셨나 봐요.
저더러 드디어 본색을 드러낸다면서 원래 식탐 많은 애들이 성질도 더럽다는 거예요. 저는 정말 더는 참을 수가 없어서 시어머니가 가져오신 들통을 발로 걷어쳐버렸어요. 그랬더니 그 안에서 식어서 뭉글뭉글해진 사골이 쏟아졌죠. 의도한 건 아닌데 그 사골이 시어머니 핸드백 위로 쏟아졌더라고요. 바닥도 난리가 났죠. 시어머니는 핸드백 물어내라고 난리가 났어요. 저는 싫다고 거기다 대고 같이 소리를 질렀어요. 뭐냐, 인연 한번 해보자는 거지 라고 하시면서 남편한테 전화를 거시더라고요. 제가 바로 옆에 있는데도 남편에게 전화로 하는 말이 제가 들통을 들어서 어머님 핸드백에 사골을 부었다며 거짓말을 하시는 거예요. 남편이 전화 바꾸라고 해서 받았더니 지금 당장에 온다고 두 사람 다 가만히 있으라고 으름장을 놓더라고요. 얼마나 지났는지 남편이 숨을 몰아쉬며 신발도 내동댕이 치듯 벗어던지며 들어오더라고요. 저는 그때만 해도 남편이 제 편을 들어줄 줄 알았어요. 그런데 남편은 시어머니가 하는 말만 듣고 제 입장은 들으려고도 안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저한테 어떻게 감히 시어머니 물건을 망가뜨리냐면서 저를 때리려고 하더라고요. 제가 너무 놀라서 도망을 갔어요. 그런데 남편이 부엌에서 거실로 저를 따라 쫓아나오다가 그 엎어진 사골을 밟고 미끄러진 거예요. 제대로 미끄러졌는지 아예 일어나지도 못하더라고요. 낑낑거리며 앓는 소리만 내고요. 그 광경을 지켜보던 시어머니는 저것이 우리 아들 잡는다면서 경찰을 부르겠다며 소리를 지르고요. 남편은 그날 발목인대가 늘어나 전치 이 주에 부상을 입었는데요. 남편과 시어머니는 둘 다 저를 고소하겠다고 난리더라고요. 저는 할 테면 하라고 했어요. 제가 했다는 증거 있냐고요. 역시나 증거는 없었고 합의해준다며 잘못을 빌고 시어머니 앞에 무릎을 꿇고 용서를 구하라는 남편한테 저는 이혼 서류를 들이밀었어요. 그제서야 남편은 용서를 해준다는데 왜 자꾸 엇나가냐면서 저를 달래려고 들더라고요. 이혼하자고 그러는 게 아니고 시어머니가 매번 밥도 해다 주시고 우리한테 이렇게 잘해주시는데 자식된 도리로 제가 참아야 되지 않겠냐고 하더군요. 그 말에 저는 내가 왜 니네 엄마 자식이냐고, 나는 우리 엄마 자식이고 시어머니가 진정 나를 자식처럼 생각한다면 그랬으면 안 됐다고 말하니 남편은 꿀먹은 벙어리 마냥 아무 말도 못하더군요. 남편은 제 말을 듣고 몇 시간 뒤에 미안하다고 저에게 사과했어요. 시어머니께도 잘 말해서 앞으로 이런 일은 없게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이혼하려는 제 결심은 흔들리지가 않네요. 친정엄마도 제가 이혼한다는 소식에 저보고 처음에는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결혼 생활 하다 보면 가족끼리 부딪힐 수 있다며 저에게 참으라고 하셨는데 제가 자초지종을 설명하니 뭐 그런 사람이 다 있냐고 하루빨리 이혼하라고 말을 바꾸셨어요. 친구들한테는 우스갯소리로 사골국물 때문에 이혼한다고 얘기했지만 그게 사실은 아니고요. 고약한 신보를 가진 사람들하고 가족으로서 살아갈 자신이 없네요. 시어머니는 남편한테 무슨 말을 들은 건지 얼마 전부터 괜히 저한테 전화도 한번 해보고 말도 붙여보려고 하고 있어요. 미안하다는 말은 곧 죽어도 못하시겠는지 사과 한마디 없지만 다시 귀하신 사대독자 아들내미 끼니 때마다 밥 챙겨줄 생각을 하니 그건 또 싫으신 건지 떠나버린 제 마음 붙잡으려고 아주 안달이십니다.
평생 그렇게 소중한 사대독자 새끼밥 하루도 빠짐없이 꼬박꼬박 헤매기며 뒤치다꺼리 해주면서 다른 사람 괴롭히지 말고 오래오래 시모랑 전 남편 단 둘이서만 평생 떨어지지 말고 행복했으면 소원이 또 없겠네요.